천년. 천년은 단순히 시간의 개념이 아니다. 사람과 공간이 얽혀서 쌓아낸 역사의 이름이다. 경기 천년. 경제 군사적으로 황금기를 구가하던 고려 문종 때 개성을 중심으로 쉰 개의 현을 합쳐 경기라 칭했고 이를 왕실 직할지로 삼은 것이 경기도의 기원이다. 그래서 경기도는 처음부터 중앙이었고 시초부터 중심이었다. 선한 사람들이 터를 잡아 경제를 발전시켰고 문화를 융성시켜 왔으며 천년의 시간을 거듭하는 동안 스물여덟 개 시 세 개의 군에 약 천사백만 경기도민은 대한민국을 견인하는 심장이 되어 있다. 도의 과제는 시군구별 도민의 충분한 숙의를 거쳐 이루어지고 있고 도의 미래는 진지하게 공부하고 창의적으로 개척하는 젊은 학생들이 짊어지고 있다. 경기도는 이제 새로운 천년 앞에 서 있다. 어떤 천년을 맞을 것인가? 각 지자체별로 도민들이 직접 그 해법을 찾고 있다.
내가 다니던 학교, 고, 양 뭐 이런 거가 너무 다 변해버려가지고.
근데 경기 천년을 이야기한다면 이 기억이.
경기도는 사 차 산업혁명의 글로벌 전초기지로 자율주행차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등이 집약적으로 구현되는 첨단 기술의 테스트베드 판교 제로시티를 만들어 경기도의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십이월 구일 도민들과 학생들이 함께하는 오백 인 대토론회 경기 창의대회. 미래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경기 천년 주인공은 바로 경기도민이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 일 경기도의 새로운 천년, 대한민국의 새로운 천년을 시작할 것이다.